당장 해고해. 알바생 향한 이재용의 충격 지시. 삼성 이재용 회장이 한 식당에서 일하던 고등학생 아르바이트생을 강제로 그만두게 만들었다. 사람들은 재벌의 횡포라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그 이유는 충격적이었다. 그 학생은 국제수학 대회를 휩쓴 천재였지만 병든 어머니의 병원비와 기울어진 가세 때문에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하루 14시간씩 고된 알바를 뛰고 있었다. 가난이 천재의 재능을 잔인하게 갉아먹고 있었던 것이다. 이 안타까운 사연을 전해들은 이재용 회장은 참모진의 만류에도 단호하게 지시했다. 규정 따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장 그 학생 알바 못하게 막으세요. 기존 장학 규정 싹 다 뜯어고쳐서 등록금, 생활비, 유학비까지 끝까지 책임집니다. 그는 가난이 천재의 발목을 잡게 두는 것은 사회의 직무유기라며 시스템보다 사람을 먼저 선택했다. 이재용의 전폭적인 지원 덕분에 학업을 마친 그 학생은 현재 삼성의 핵심 두뇌가 되었고 그가 개발한 기술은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속에 들어가 세상을 바꾸고 있다. 이야기의 교훈은 진정한 리더십은 차가운 규정에 얽매이지 않고 사람의 가능성을 보고 과감히 투자하는 따뜻한 결단력에서 나온다는 것을 증명했다.